네, 안녕하세요. 크리미입니다. 오늘은 개구리 알로 액체괴물 만들기 할 건데, 아, 맞다. 내가 먼저 이걸 하려고 그랬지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아이폰물을 안 만들었던 거예요. 그래서 네, 다시 만들고 왔습니다. 준비물을 섞을 거 섞을 통, 딱풀, 물풀, 소다 없이 만드는 거예요. 개구리 알. <clears throat> 밖에 티비 소리 들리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자신이 원하, 원, 만들고 싶은 양만큼의 음, 그 개구리 알을 넣어주시는데, 넣을 때 손으로 뽀개면서 부시면서 넣어주세요. 아이고. 이런 식으로 다 해주세요. 저는 다섯 알 넣었어요. 초록 색깔, 초록 색깔 개구리 알. 저 다 으깨고 근데 이런 식으로 대주시면 다 이거, 아, 죄송합니다. 네, 으깨주세요. 다 으깨고 오겠습니다. 네, 이거 출처는 큐엔님이시고요. 저는 이거 다 으깨줬습니다. 여기에 이분의 일 정도의 네, 딱풀을 넣고 으깨주세요. 다 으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셨다면 약간 뭉치는 감이 들거든요. 여기에 얘는 개구리 알, 알이랑 일 대일 비율로 물풀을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. 액체 괴물이 돼, 아니, 액체, 네, 액체 괴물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, 이 정도 해주셨다면 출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큐엔님이십니다. 여기에 이제 폼클레이 물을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. 오, 뭉치네요. 제가 이게 보고 딱 지금 기대하시는 게 색깔이 예쁠 것 같아요, 되게.
제가 그때 개구리알로 액체가 만들겠다 망쳤잖아요. 정말 당당하게 망쳤다고. 아, 완성이 되었어요. 네. 되었는데 계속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조금 묻거든요. 네, 되게 조, 제가 일시정지하는 줄 알고 착각했어요. 되게 조용했죠? 죄송합니다. 이제 여기는 개구리 알 이렇게 하는 게 다 묻으니까 으깨 주시거나 아니면 분리해 주시거나 그렇게 해주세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네, 죄송합니다. 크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